9월 24일 텝스 총평입니다. 먼저 오늘 시험 정답은 댓글 링크에 복원해드렸고요. 로그인만 하시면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독해청해 전 문항과 문법 파트 3 다섯 문항이 포함되어 있고요. 저희가 정답 복원은 이 총평 영상보다 훨씬 더 먼저 완료가 되는데 정답이 복원된 직후에 컨설텝스 카톡 채널로 알림톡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친추해 두시길 권장해드립니다. 이번 시험은 딱 봤을 때 다른 회차 대비 좀 비교적 무난해 보일 수 있지만 중간중간 숨어있는 낚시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문에 막 엄청나게 어려운 단어나 뭐 문장 구조가 나온 건 아닌데 선택지에서 이렇게 뒤통수를 맞았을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았고요. 특히나 독해보다 청해 그런 문제들이 더 많았습니다. 우선 청해는 전체적으로 중상 정도라고 볼 수 있었는데 지문 난이도는 다른 회차와 비슷한 중정도 수준이었지만 이 뒤통수 낚시들 때문에 전체적인 난이도가 올라갔고요. 기존과 유사한 문제들이 이번에도 많이 출제되었지만 그 사이사이에 변칙적인 낚시 패턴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일단 파트 1, 2는 전체적인 난이도나 고난도 숙어의 비율이 다른 회차와 비슷한 편이었는데 오히려 파트 3에 이 숨은 낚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21번 여자 북클럽을 소개하는 문제에서는 recommending her book club, 그녀의 북클럽을 남자한테 추천한다 라는 오답 선지가 나왔는데 매우 그럴듯해 보이지만 지문에는 그냥 너도 올래? 라는 제안 한 번과 그냥 북클럽에 대한 정보를 중립적으로 알려줬을 뿐 뭐 북클럽이 좋다, 꼭 와라 이런 추천하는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또 25번 남녀 커플이 가장 먼저 갈 장소를 고르는 문제에서는 맨 마지막 대사에 점심을 집에 돌아와서 먹으면 너무 늦으니까 grocery store 가는 길에 있는 새로 생긴 레스토랑을 가보자 라는 대사가 언급되었죠. 이 말이 마지막에 나왔다 보니까 왠지 그 새 식당에 가장 먼저 갈 것 같은 느낌을 줬지만 맨 앞 대사에 grocery store랑 gas station은 그 몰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가자 라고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실제로 가장 먼저 가게 될 곳은 몰이 정답이었습니다. 또 파트 4, 5는 원래도 어려운 문제가 많이 나오는 파트인데 오늘도 다른 회차와 비슷하게 어려운 수준이었고요. 특히나 이 생소한 소재들이 좀 많이 출제된 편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35번 short live, 금방 망하게 될 발명품을 여러 개 만든 발명가 얘기라든지 36번 기본소득은 프리랜서의 소득을 오히려 낮출 거다라는 통념적이지 않은 방향의 주장이라든지 첫 번째 긴지문 biplane monoplane이라는 비행기 날개 한 개짜리 두 개짜리 비행기를 비교하는 지문이라든지 여기에는 전문 용어도 역시나 많이 나왔고요. 또 두 번째 긴지문 해조류 급감 어떤 현상에 대해서 조치를 내놨는데 사실상 핵심 원인은 오히려 강수량 때문이었다라든지 조금 내용을 예측하기 어려운 지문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다음 어휘 문법은 둘 다 좀 어려운 편이었는데 딱히 특이사항은 이번에도 역시나 없었고요. 다음 독해는 중 정도로 지문 난이도는 청해보다도 살짝 더 평이한 편이었는데 역시나 뒤통수 낚시들이 많이 나와서 전체적인 난이도를 끌어올렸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5번 외국인 학부모한테 시민권을 꼭 굳이 줄 필요 없이 시민권 없이도 학교 이사회 투표에 참여하게끔 가능하게 하면 된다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에 되게 비슷한 낚시 선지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become board members, 이 외국인 학부모가 이사회 멤버가 될 수 있게 하면 된다라든지, 아니면 board involved with parents, 학교 이사회가 이 외국인 학부모들과 더 많은 활동을 하게 하면 된다라든지, 어쨌든 전부 다 이 학교 이사회와 외국인 학부모가 서로 더 뭔가를 할 수 있게 하는 방향이다라는 같은 방향이었기 때문에 이 사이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문제는 지문에 vote in school board elections, 이사회 투표 참여라는 구체적인 활동에 대해서만 두 번이나 언급했기 때문에 give a say in who will best serve children, 우리 아이들을 누가 더 잘 돌볼지, 즉 이사회 멤버를 결정하는 데에 의견을 낼 수 있게 하면 된다가 정답이었던 것이었고요. 그 외에도 이 문항별로 구체적인 해설은 이번에도 역시나 독해청의 전 문항 해설 강의에서 하나씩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헷갈렸던 문제와 선택지, 조심해야 될 함정, 빈출 단어와 숙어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이 상세 해설 강의를 100% 활용하시기 위해서 오늘 올려드린 정답 복원글과 비교해 보시면서 내가 틀린 문제들의 경우에는 그 오답으로 이어진 사고 과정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기록해 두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야 까먹지 않고 있다가 해설 강의가 올라왔을 때 내 잘못된 사고 과정들을 모두 교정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반적인 회차 기준 목표 점수별로 가장 배점 높은 고난도 문제부터 틀릴 수 있는 개수를 정리한 편인데요. 오늘도 청해가 살짝 더 어려웠으니 청해 오답 가능 개수는 살짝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죠. 그 이유는 배점 원리 영상에서 설명드렸고요. 다음 일반적인 회차 기준 가장 배점 높은 문제부터 몇 개까지 틀렸을 때 몇 점 정도 나오는지를 직접 계산해 보실 수 있는 배점 계산기 링크 또한 댓글에 달아드렸습니다. 오늘 첫 텝스이신 분들은 텝스 독학 가이드 A to Z 영상을 참고하셔서 전반적인 시험 유형부터 점수대별 공부법, 그리고 무료 자료들의 링크들까지 모두 받아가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그 다음 점수대별 공부법 영상을 따라서 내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점수대별 공부를 좀 맞춤형 자료로 좀 더 편하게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 주시고요. 자, 다음 시험에도 시험 전 출제 예측, 시험 직후에 정답 확인, 총평, 그리고 전문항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시험으로 모두들 한 번에 목표 점수 달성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